샬롬, 반갑습니다. 삼월의 마지막 아침 목요일입니다. 삼월 삼십일일 함께 묵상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너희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깨일지어다 깨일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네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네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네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이 두 가지 일이 너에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너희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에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너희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너희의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너희 하나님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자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너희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너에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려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네가 너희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는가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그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를 외치는 그 간구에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라고 즉각 응답하고 있습니다. 나 곧 나이니라 강조 용법이죠. 그러면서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라고 그 십이 절에서 우리에게 믿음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자신을 믿을 수 있는 존재냐라고 했을 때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또 사람을 지으신 여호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그 잊어버리고 어, 자기들을 학대하는 그 사람들을 어, 두려워한다는 것이죠. 어, 우리가 그런 일이 많이 있습니다. 어, 우리도 어, 때로는 사람을 두려워할 때도 있고 어, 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어, 망연자실할 때도 있고 어, 정말 힘겨운 나날을 보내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참 불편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한 사람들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또 학대자의 그 분노보다 더 크신 그 하나님의 그 위로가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더 분명하게 포로로 잡혀갈 백성들이 구덩이로 내려가다 죽지 않을 것이고 돌아오는 길에서도 양식이 부족하지 않을 것이라고 십사 절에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는 하나님은 그 자신을 그리고 바다를 휘저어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만군의 그 여호와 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오 절에서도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자기를 갖다가 강조하면서 어, 내가 어, 너희들이 처한 그 문제에 대해서 어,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는 것을 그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 창조 때부터 시온을 향해서 너는 내 백성이라 라는 약속을 주셨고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 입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담으시고 하나님의 손그늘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라고 십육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많은 두려움도 있고 또 나를 두렵게 하는 그런 대상이 있지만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그보다 더 큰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한 그 하나님의 은혜는 더 크고 놀랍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이고 또 예수님 믿은 사람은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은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에 대한 하나님의 두 번째 응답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의 손에 있는 분노의 큰 잔을 다 이미 마셔서 비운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죄의 형벌을 다 받은 그들에게 깨일지어다 깨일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명 이스라엘은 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해 주시겠다라고 이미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어, 이제는 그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어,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멸망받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어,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죽음에 대한 그 소망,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인생에서 여러 번 쓰러지고 넘어질 때마다 나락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고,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나를 인도해 주실 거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징계의 과정에서 자기들 안에는 구원을 이끌어줄 지도자가 없음을 처절하게 십팔 절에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임한 황폐와 멸망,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임한 기근과 칼의 두 가지 재앙을 겪으면서 마치 그물에 걸려 도살을 기다리는 짐승처럼 온 거리 모퉁이에 쓰러져 있어야만 했더라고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아무도 위로해 줄 자가 없는 비참함을 직시하는 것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의 출발점입니다. 이것은 다르게 이야기한다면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할 수 없다는, 사람을 의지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고 환경을 의지할 수도 없고 환경을 의지해서도 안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에게 아무도 없음을 발견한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약할 그때에 도리어 자기가 강함이고 그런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은 분노의 큰 잔을 거두어서 대적들의 손에 두게 될 것이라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에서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저들을 밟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면 나를 두려워하는 대상으로 말미암아 내가 밟히게 되지만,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간다면 나를 두려워하게 되는 사람이라든지 또 환경이 어, 내 밑에 들어오게 된다, 나의 지배를 받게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봄이 어, 왔습니다. 천지 만물의 꽃들이 피고 또 봄기운이 어, 솟아나고 있고 봄바람이 불어오고 있는 이때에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 아닙니까? 우리의 마음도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도 어, 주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소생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고 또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대적하여 이기게 할 수 있는 분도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늘 주님과 함께 우리가 힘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